마지막 중국 난징 먹여행. 전부터 벼르던 오리 먹으러 옴. 같이 곁들일 량피. 후루룩. 새콤달콤함. 포장한 간장오리. 한입. 이번엔 간장 부어서. 존맛. 기대 이상임. 이게 3,600원이라니. 입에서 눈물 난다. 레몬물. 깔끔. 양심상 산책. 기다리는 동안 밀크티 시식. 메인. 이건 먹고 한국 가야지. 식당 옴. 만두와 오리피 국수, 오리 선지, 그리고 당면. 적셔. 부드러운 선지. 후루룩. 아따 잘 구웠네. 육즙 무엇? 육즙이 발사됨. 신종 물총인가? 흡혈. 존맛. 안 건강한 거. 역시 맛있다. 백화점 옴. 훠궈 무한 리필. 못 참지. 난징 간식도 먹고 디저트까지. 섹시티와 이별하기 전 한 번 더 먹고 가야겠음. 밀크티 아이스크림. 내가 널 어떻게 떠나니. 작별 키스. 살컵하고 한국 갑니다. 좆됐다.